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자리아르입니다. 저희 이십 퍼센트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천 원, 이천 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오만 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사천 원이 무료! 오만 원 밑으로는 택배비 사천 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이라는 것도 꼭 같이 기억해 주셔요. <laughs> 오늘 다육이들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일 번 타죠. 와인피치입니다. 요게 생각보다 조금 관리가 까다로워요. 하엽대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목대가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그나마 하엽 제거가 쉬운데, 목대가 많이 올라가기 전 요 단계에서는 하엽 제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흙갈이나 분갈이 하실 때 하엽을 밑에서부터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색깔은 요런 식으로 와인색으로는 안 들어요. 오히려 이렇게 보이시죠? 주황톤으로 해서 예쁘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와인 빛깔보다는 주황 빛깔이 좀 더 많아요. 그리고 요건 아이시 그린인데 외두랑 쌍두가 섞여 있어요. 요건 외두고 요건 쌍두인데 요거 한 개는 뭐 삼두로 하죠. <laughs> 요건 완성품입니다. 요건 아마 팔천 원이고 요건 만 이천 원일 거예요. 요런 거는 보여드리는 게 아이시그린 색깔 기억하시라고. 와, 묵은둥이로 가면 요런 스타일 색으로 물든다는 거 기억해 주셔요. 그리고 마르쉘. 야, 이게 관리가 무지하게 짜증나는 친구예요. 이렇게 됩니다. 진짜 얼굴을 많이 다는 스타일입니다. 군집 스타일로. 덩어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여기 한 덩어리, 저기 한 덩어리, 요렇게 빵빵빵빵하게 만드는 스타일 친구입니다. 그리고 잎장이 조금 색이 그렇죠? 요게 어, 완, 요거는 약간 잎장 끝은 이번에 조금 타삭한데 요런 식으로 색이 들어옵니다. 색깔로는 진짜 기가 막힌 친구입니다. 보이시죠? 레드. 빨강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요. 오히려 얘가 얼굴 세 개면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분해해서 친구랑 하나씩 나눠 갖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너무 얼굴이 많아지면 관리가 입, 안, 좀 그래요. <laughs> 그리고, 어, 이게 수형이 잘못 잡히면 안 이쁘게 돼요. 이게 이 친구의 단점. 제대로만 되면 좋은데 곡이 좀 있어요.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어, 제법 묵둥인데 색깔이 아직은 블루 빛깔이 안 올라와. 이거 블루가 아니에요. 더 보라로 올라옵니다. 어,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잎장하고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아, 정말 잘 컸다. 이 정도 급이면 어디 가서 안 꿀립니다. 목대도 조금 있고요. 잎장수 좋고 로제트도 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색깔이 안 올라. <laughs> 아, 올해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직까지도 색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이러면 곤란하다고 얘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저희 의지와 관계없이 색이 안 올라오네요. 이거 스노우바니입니다. 스노우바니는 색이 올라오면 요런 식으로 됩니다. 아직 앞쪽 라인은 색이 안 들어왔는데 요 뒤쪽에는 보라 빛깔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타이니 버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노란색으로 들고요. 스노우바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보라톤으로 색이 올라옵니다. 요 친구들은 거진다 묵둥입니다. 요 뒤쪽보다는 요 앞쪽을 보고 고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거 아 요거에 빠졌네. 리틀쨈 금인데 오천 원. 좀 해야 신나쩍거리고 올라왔다가 이만큼 커진 거예요. 지금 세 포트 있는데 두 포트는 조금, 한 포트는 조금 못하고 두 포트가 좋네요. 음. 요거는 리틀쨈 금은 저도 안 길러봤고 제대로 있던 분이에요. 오, 넘어가서 구찌입니다. 구찌가 올해 좀 이상하게 <laughs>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됐어요. 저의 예상과는 다르게 조금 안 이쁘게 돼가지고 조금 서운한 감이 있지만, 어, 한번 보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도 안 되네. <laughs> 어? 아, 옆으로 좀 빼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케이. 다시 이렇게 됐다.
목대 괜찮죠? 이런 식으로 조금 낮은 친구도 있고요. 요거 친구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요런 친구도 있습니다. 요 친구는 데려가시면 어, 요, 여기를 조금 당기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당겨가지고 심으세요. 어. 그러면 아무 문제, 얘는 안 되고 얘는 <laughs> 솔직히 너무 못 자랐고, 요런 식으로 당겨서 심으시면 돼요. 여기, 여기서 비가 좀 습기가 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웃자란 면이 있어갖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더 붙였으면 제가 진짜 또 한번 또 자랑했을 건데 이건 자랑은 못하겠네요. <laughs> 아씨, 아쉽다. 나름 열심히 붙인다 했는데 위치가 조금 안 좋았어요. 이 친구를 저기 본파이어? 본파이어 옆으로 보냈었으면 되는데 제가 위치를 잘못 잡았어요. 그리고 애플미인입니다. 애플미인은 위로 좀 자라주는 친구인데요. 요것도 너무 마음에 안 들면 잘라서 내려 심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더 안 키운다고 생각하고 완전히 마사 구십에 정도, 구십 퍼센트 마사에 심어 딴 디 굳히셔야 돼요. 어. 그러면 진짜 예뻐질 겁니다. 애플미인도 수직으로 좀 자라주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렇게 현으로 넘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아니면 요쯤에서 잘라가지고 말려갖고 심어갖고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잘 컸는데 키가 좀 좀에만 낮았으면 제가 좀만 아씨 하면서 막 자랑을 막 했을 건데, 아, 이 퍼센트 부족하네요. 그리고 아델라입니다. 약간 보면 이제 추비바닐 살콤 담긴 했는데요. 색은 완전히 다르게 올라옵니다. 그 어설프게 보면 아리엘도 좀 닮았어요. ip장 뒤쪽보다는 위에서 보는 게 훨씬 더 곱상하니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모달. 아씨, 모달도 중간에 이렇게 돼가지고, 아, 내가 진짜 지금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색깔부터 해갖고 다 좋은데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마 진짜 저 밑에서부터 아, 이렇게 성질이 올라온 승질 화가 막 솟구쳐 오르는데 이게 진짜 <laughs> 아, 제가 이 친구 가을 돼서 색깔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파 보여드리려고, 아, 이거는 무조건 팔린다 했는데 중간에서 이런 게 돼버렸. 아, 나 진짜 씨.
이게 여러분들 이게 관리가 편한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변이가 오면요 방법이 없어요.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색 들면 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내가 차마 진짜 말을 못하겠다. 팔아, 판다고 말을 이거 보여드린 게 이런 경우가 있다. 여러분 또 올 수 있다. 어, 쭉 버리진 마세요. 여기서 나중에 또 변, 또 되면 또 예뻐집니다. 한참 걸려서 가지. 이너 피스. 아, 이거 슈가베이비입니다. 슈가베이비는 하엽 정리를 조금 신경 써주세요. 이것도 약간은 어려워요. 어, 소코린 보사버나는 쉬운데 슈가베이비도 난이도는 있어요. 초보자분들한테는 제가 추천을 조금 안 하는데 요 색깔만 착 올리면 이쁘긴 이뻐요. <laughs> 근데 난이도는 있어요. 이쁜데 손이 좀 가. 그래서 내가 이제 다육이를 좀 만질 줄 안다 하시면 오, 괜찮아요. 어, 요걸 이제 다육이를 조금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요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근데 어, 잠깐만 이 새끼야. 어, 이게 초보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베이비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그리고 환영농기시마. 아, 야, 이, 이 정도 얼굴에 이 가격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게 적심일 것 같아요. 롱기시마가 자연, 그러니까 제가 하엽 정리 얘는 안 됐는데 자연군생이 이렇게까지 되면 이건 자연군생이 이 가격이면 이거는 아우 맙소사 무지하게 좋은 거거든요. 아, 색은 안 올라왔네요. 아, 뒤쪽으로 빨간색이 쫙 올라와 줘야 되는데 색이 좀 아쉽네요. 이거는 환엽 롱기시마였어요. 그리고 아, 린지 하이나. 요거는 제가 좀 완판을 몇 번 한 친구입니다. 색이 너무 예쁘게 올라옵니다. 뒤쪽에서 시작해서 앞쪽까지 흘러서 색깔 보이시죠? 야, 여기는 색 들어오면 무지하게 예쁜 친구 중 하나입니다. 어. 이제 올해는 진짜 색이 좀 늦, 늦긴 늦네요. 날씨가 좀 아쉬워서. 그래도 요는 색깔이 없어도 예쁘고요. 들면 더 예뻐요. 여기서 더 들어옵니다. 어. 그리고 우와, 우리 회나씨 입장이 조금은 긴데 어, 줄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좀만 줄이면 되기 때문에 얼굴은 이, 사, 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작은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이 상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 헤라씨는 가격표가 도망을 갔지만 제가 잡아서 밑으로 넣어 드릴게요. 크, 좋다.
뭐 헤라는 뭐 검증된 친구라서 얼굴만 인식 보여줘도 되죠. 오, 누다금이 올여름에 많이 고생했어요. 그냥 얼굴만 살짝 보세요. 이거는 봄쯤 돼야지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시급했어요. 애가 가로 늦게 들어왔다가 올여름 당기는데 거의 방법이 없어. <laughs> 요거는 지금은 뭐 목대하고는 관계없이 괜찮아졌는데 잎장을 겨울철 관리가 더 쉬울 것 같아요. 잎장만 조금만 더 끄집어내주고 어, 목실화만 시키면 봄에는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오히려 확실하게는 여름의 관리보다는 저희가 겨울 관리가 훨씬 편하거든요. 그리고 스타버스 또 잎장을 몇 개 여름에 손상을 당했지만 이쁩니다. 얘 자체가 이쁜 친구라고 얘기할 게 없습니다. 색깔 보이시죠? 이게 조금만 더 일찍 돌아섰으면 싶은 친구예요. 그리고 밖에 딱 안으로 돌았는데 조금의 고생을 하면서 다쳐버렸어요. 조금 아쉽죠. 그리고 홍일이 변이가 갖고 못 보여드리겠어요. 홍일도. 그러나 요거는 보여드리고 임브리카타입니다. 목대 올렸거든요. 요거는 진짜 자구 싸움입니다. 이거 적심 임브리카타를 제가 굳혀갖고 많이 팔았어요. 자구가 많이 나오잖아요. 임브리카타 자구가 좀 안 나오는 편인데 자구만 예쁘게 달리면 이건 진짜 와 환상적입니다. 적심들은 너무 예쁘게, 적심 자국 있어도 다 팔리거든요. 원체 예뻐가지고 수형만 예쁘게 잡히면. 아, 이건 색깔이 여기서 한 톤 더 올라옵니다. 근데 자구가 많아지면요, 와, 이거는 <laughs> 뭐 진짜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렇게 됩니다. 적심이 임브리카타 적심이 저렇게 올라오거든요. 지금 보여드릴 둥근잎 비치처럼 저기서 이 색상보다 한 톤 밝게 올라오잖아요. 뿅 갑니다. 우와, 이래 됩니다. 그래서 싹 다 팔아먹었죠. <laughs> 둥근잎 비취후리데입니다. 적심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대신 적심은 쌌어요. 이만 오천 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거는 둥근잎 비취후리데 좋다. 얘도 외도의 자연군생이 이렇게 되면 이거는 부르는 게 값이에요. 없어. 이렇게 안 돼. 이게 적심입니다. 수형 이쁘죠? 여기서 이제 색깔만 싹 보면 이것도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우와 흙에 넣어 잘 넣어갖고 굳혀가지고요. 저기 솔직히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색깔만 올라오면 얘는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색이 지금 부족한데 얼굴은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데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망했고요. 꽃대가 중앙에서 올라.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열아봐. 어, 막 뒷머리 잡고 아이고 내 머리 열아봐, 내 이러다 쓰러진다. 그런 좀 그게 있어요. <clears throat> 드로잉 외두. 제가 드로잉 예쁘다 해서 저희 진짜 드로잉 많이 팔았어요. 묵은둥이 <clears throat> 수영 좋았던 애들은 적심이었거든요. 싹 다 팔렸어요. 자연군생도 싹 다 팔리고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제. 가로놓게 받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색깔 들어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두로 보세요. 쌍두는 크게 안 이뻐요. 외두 여기서 데려가 갖고 구찌 보십시오. 이거 루츠 요건 좀 더 싸죠. 사천 원. 근데 잘 굳혔어요. 좀이 더 많아졌거든요. 루츠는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가래가 살짝 끼네요. <laughs> 말말 살짝 들으면서 기르셔야 돼요. 이 절대 이게 바닥에 안 돼, 이게 바닥에 안 돼, 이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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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쓰면서 들어 올리세요. 그래서 요거는 군생 스타일 가도 얼굴 크게는 안 줄어요. 희한하대요. 희한해. 색깔 들어오면 이것도 요 하나만 해도 지금 얼굴 지금 네 개거든. 네 개, 오우, 더 되네. 또 요 하나만 화분에 심어도 예쁜데 어, 늘어날수록 진짜 예뻐져요. 근데 많이 늘리지는 마세요. 따요. 따갖고 사이즈 유지하면서 어, 공간이 부족하시니까 어, 뭐 이거는 쉽거든요. 잘 되고 쉬운데 많이 늘어나면 자리 차지를 하니까 수양을 얼굴을 한두 개씩 커트 시키면서 화분, 화분 집에 공간을 조금만 생각하시면서 기르시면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 쉬워요. 잘 되고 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리고 로빈, 요거는 약간의 운빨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보시면 예쁘게 잡혔거든요. 음... 수양은 제가 좀 목대 올리는 거는 잡아보는데 이 덩어리 성님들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로빈이 나쁜 친구는 아닙니다. 어, 요런 식으로 라인도 예쁘게 그리는데 수양이 좀 지맘대로 <laughs> 돼갖고 그게 이 친구 유일한 단점. 수영만 예쁘게 잘 잡혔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단점. 아, 그거 빼고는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일로 뺐어요. 앞쪽으로 깔리합니다. 이거 색깔 깔쌈합니다. 어, 까리하고 <laughs> 경상도 말이거든요. 이쁘다고요.
요즘에 뭐 영어로 쓰면 어썸, 뭐 나이스 요런 느낌인데요. 서울말이나 이쪽으로 뭐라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쁩니다. 이거 얘 거의 그 어디 갔지 닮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리니랑 거의 비슷합니다. 기를만 한 정도가 아니라요. 시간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어, 솔직히 제가 깔리아는 묵둥이까지 못 봤는데요. 오, 괜찮아요. 근데 그리니 같은 경우는 묵둥이를 많이 팔아먹었거든요. 싹 다 이뻐갖고 얘 굉장히 괜찮은 친구입니다. 와, 또 시간 투자를 좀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만타라 좋죠. 만타라 같은 경우에는 팔천 원. 요거 알비를 주면서 입장수를 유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입장이 줄어갖고 여름에 막 고생하고 막 하다 이래 됐는데 얼굴이 크잖아요. <laughs> 정말 예뻐. 입 뒤쪽에 빨간색 싹 들어오고 입장이 땡글땡글하게 물 퐁퐁 들어가 있으면 뭐, 휴, 이거는 뭐 제가 얘기할 게 없는 친구죠. 응. 그리고 본파이어 색깔 들어왔는 친구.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죠. 제가 이런 걸 기대했거든요. <laughs> 가을부터 뭐 보여드릴 게 뭐 있어요. 와, 이거 뭐 어렵다, 뭐 쉽다 이것만 보여주고 뭐 노래트 얘기할 게 뭐 있어요. 이렇게 얼굴 눈으로 보면 되는 거. 완, 완성품인데 완성품이에요 라고 하고 색깔만 보여주면 끝인데 가격 보여드리고. 근데 이게 지금 아, 제 예상과 다르게 올 가을에 <laughs> 영 해롭네요. <laughs> 슈가베이비. 아, 절기상으로는 입통도 지난 것 같은데. <laughs> 요거는 만원짜리. 근데 솔직히 잘 키워가지고요. 이런 말 안 그런데 만 육천 원짜리 크게 차이가 안 나. <laughs> 어, 괜찮습니다. 슈가베이비 처음 시작할 때는 요게 낫습니다. 만 육천 원보다는 처음 하실 때는. 왜냐하면 잘못하면 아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걸로 시작하셔요. 길러보고 싶으시면. 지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딱 봐도 뭐 뺀질뺀질해 이쁘죠. 요것도 색깔이 더 들어오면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얼굴 밥이 원체 좋아가지고 색 들어오면 지금보다는 이게 라인을 확실히 끌켜야 되거든요. 훨씬 더 예쁩니다. 그리고 여 막 썩히각 하는데 와, 제가 좋아하는 거 제 다섯 손가락에 드는 친구입니다. 실루엣 진리입니다. 얘는 그냥 예쁩니다. 뭘 해도 예쁘고 제가 백봉 실루엣은 무지하게 좋아하거든요. 이뻐. 이뻐할 수밖에 없어. 그냥 이뻐. 사심입니다. 사심. 그냥 좋아하는 거죠. 어? 이런 게 있잖아요. 내 어디 좋은데 물어보면 그냥 좋다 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어, 그냥 좋으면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그냥 좋은 거예요. 부용. 와우, 철화 잘 엮였거든요. 생활도 좋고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뭐 판때기 좋고 키 낮고 뒤쪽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격 원체 좋고 약간만요. 철화는 좀 위치를 잡아줘야 돼요. 아, 이 철화 진짜 야도 좋네요. 오씨. <laughs> 이런 거는 뭐 그냥 뭐 그냥 보시면 됩니다. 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둘 다 가격이 세일한 팔천 원인데 철화, 와, 이거는 뭐 제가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네요. 완벽합니다. 그리고 알사탕 요거는 만원짜리일 겁니다. 한번 체크해서 제가 가격 올려드릴게요. 붙이셔야 돼요. 얘가 약간 습이 많아갖고 건들면 입이 우두두두두두 거리거든요. 붙여야 됩니다. 이거 바로 헛갈이 하지 마시고요. 뽑아가지고 좀 말리세요. 어, 그래갖고 심으시면 됩니다. 상태는 굉장히 좋은데 약간 습이 많아요. 이럴 때는 뽑아서 말리거나 쫄쫄 굶기셔야 돼요. 와, 사이즈하고는 덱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하나 꼭 보여드릴 친구가 있어요. 제가 저거 보여주면서 밑으로 애들이 많이 들어가갖고 밑에도 제가 한번 체크해서 찍어야 되거든요. 위에만 찍으면 안 돼요. 그래서 두 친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밤비노 색 잘 올라왔어요. 어, 여기서 더 잘 올라올 것 같거든요. 해가 들어오게 앞쪽으로 좀 당겨 놓으셔가지고 하, 색상 진짜 어우, 역시 밖에 있다 들어온 애들이 색이 하우스랑은 급이 다르게 올라왔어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추버야 돼요. 추버야 애들이 이렇게 긁어줍니다. 이거 세일 안 되거든요. 제이스타 금 라인 보이시죠? 하, 일교차가 확실히 나야 돼. 아무리 볕이 좋으면 뭐예요. 따뜻하니까 안 되는데 이거 봐요. 와, 정말 진짜 하나 더 저 앞에 있다. 오늘 마지막 친구. 색깔 보이시죠? 손톱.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완성품입니다. 완성품. 아, 좋다. 역시 밖에서 고생하고 들어온 애들이 정말 예쁩니다. 하나 더. 요 세일, 요건 세일 안 되는 거예요. 요걸로 보여드리세요. 제대로 올라온 로라클론입니다. 여기서 더 왔다 가야 되는데 춥다고 지금 넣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색깔 보이시죠? 이거 만원짜리. 거의 잘 익은 사과 같죠? 하, 이건 뭐 이겁니다, 이거. 요 밑에 거도 지금 위에 끝나면 밑에 거 한번 체크해서 밑에 거 한번 찍어야 돼요. 또 밖에 친구들이 추워서 안으로 들어왔는 것도 찍어놔야 <laughs> 되거든요. 아마 그래서 일동이 조금 더 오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위에 끝나는 대로 밑에 거 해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고 다음 하우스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들어오면 위치 파악이 안 돼가지고 찍으면서 보면 외워지거든요. 편집도 하면서 한 번 더 보기 때문에 뭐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럼 지훈이만 일하러 갑니다.